자, 이제 크리스탈 레진, 레진을 이제 이용한, 옛날에 이제 상을 이제 유리를 깔았잖아요. 근데 유리를 깔 필요 없이 크리스탈 레진으로 이제 입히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거, 요게 지금 꽃상이고요. 꽃상이 살짝 백화 현상이 있어서 제가 뭐 다시 뭐 잡고 해야 되는데 영상 찍기 위해서 그냥 바로 했어요. 요거는 팔각 대상. 요 에폭시 보이시죠? 요게 일 리터입니다. 일 리터. 일 리터에 이만 오천 원 이렇게 해갖고 판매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팔각 대상. 그래서 이제 에폭시가 이제 주제가, 주제하고 경화제가 있는데, 주제가 오십이 들어가면 경화제는 이십오만 들어가면 돼요. 그러니까 주제가 백, 백 대 오십이에요. 무조건 이분의 일 이렇게 섞으셔갖고 잘 저수, 저어 주셔갖고 잘 골고루 잘 저어 주셔갖고 위에다가 붓던지 바르시던지 그 둘 중에 한 가지를 하시면 돼요. 제가 그 영상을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주제를 저는 이게 이렇게 B컵이 있어갖고, B컵이라고 그러나? 있어갖고 이제 주제를 한 백만 버볼게요. 주제를 백만 해도 좀 될 것 같아서 백 해보고, 아, 한 이백, 저 팔각 대상을 덮으려고 그러거든요. 이백은 해보겠습니다. 이백. 이백을 하고, 자, 이백 하고, 이제 경화제는 백만 넣으면 되겠죠. 그럼 토탈 삼백이 되게 하면 되겠죠. 경화제를 삼백, 삼백까지 이렇게 하신 다음에 많이 저어 드릴게요. 많이. 자, 보이시죠? 한참 젓겠습니다. 제가 이거 한 저기 뭐 영상으로 좀 끊고서 또 이제 부을 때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팔각 대상에 이제 턱이 있잖아요. 근데 팔각 대상은 이제 부을 거예요. 이제 막 젖어 갖고 요걸 한 오 분간 계속 저었더니 안에 기포도 생기고 막 그래서 기포는 나중에 또 없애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하셔갖고 그냥 여기다가 자연스럽게 상에다가 붓습니다. 이렇게 그냥. 자, 좀 남겨볼게요. 혹시나 넘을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부어서 남진 않겠네요. 푸는 거는 자, 붓고, 자, 깨끗이 다 붓습니다. 깨끗이 다 붓고, 이제 이게 모서리까지는 가야 되겠죠, 이게 분 게. 그래서 상을 약간 이렇게 해서, 자, 이 수평은 굳이 맞추려고 안 하셔도 되는 게, 자기가 이게 마르면서 펴지면서 이게 금방 마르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수평은 나중에 다 맞게 돼 있으니까, 수평, 수평한 곳에다만 놓으면 다 맞게 돼 있으니까 얘가 이제 퍼지면서 맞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모서리까지 가게 이쑤시개나 막 그런 거 저어 주셨던 걸로 살짝 살짝 이렇게 끝에까지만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해주시고, 자, 반대쪽 끌어다 모아서 이쪽에 붓고, 다시 또 위쪽에 있는 걸 끌어다 모아서, 제가 봤을 때 이게 삼백이 지금 주제하고 경화제하고 해갖고 삼백 했는데 삼백 하면 조금 모자란 것 같아요. 한번 발라볼게요. 삼백 하면 딱 적당할 수도 있고 지금 조금 모자랄 수도 있고, 지금 보세요. 자, 이런 식으로 이게 하다 보니까 거품이 안으로 막 안에, 안에 아까 막 섞을 때 막 저었던 거품이 이렇게 하다 보니까 위로 올라오면서 뽕뽕뽕 터지고 있어요. 그래서 거품이 많이 좀 없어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영상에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는데 지금 이렇게 끝에까지 다 간 다음에 자, 자 이제 턱을, 턱은 저 잘 나오나요? 턱은 요, 요 턱 있죠, 턱. 턱은 발라줄 거예요. 그냥 붓으로 이용해서 발라줄 거예요. 여기 남아있는 경화제를 가지고 점점점 찍어서, 자, 이제 끝에다가 그 아까 조금 남았던 거를 이게 다 벗어요. 그 끝에는 붓질을 할 거예요. 이런 큰 상에도 붓질, 붓으로 발라서 하셔도 돼요. 이제 발라서 하시면 살짝 살짝 이렇게 발라 주시는데, 영상에는 잘 보이시려나 모르겠는데 좀 두툼하게 바르셔도 얘가 수평이 지가 이제 수평한 곳에만 놓으면 지가 자연, 자연적으로 본인이 잡히니까, 제가 볼 때는 여기가 수평이 안 맞는 것 같아요. 이쪽이 많이 쏠리네요. 이렇게 붓으로 살살살살 해갖고 이렇게 발라주시면 돼요. 그러면 유리, 유리 까는 것보다 훨씬 좋겠죠. 좀 비용면에서도 유리가 뭐 시중에 정확하게 뭐 지역마다 틀리긴 한데 얼마에 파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한 통에 지금 이거 하나 사시면 이만 오천 원짜리 하나 사시면 한 세 번은 대상 정도는 세 번 정도 하실 것 같아. 그 정도 양이면 좀 많이 나오네요. 그래도 이렇게 해갖고 투명 좀 발라주는 작업을 하고 있는 거예요. 겉에 끝에를 좀 꼼꼼하게 발라주는 게 좋겠죠. 끝에가 이렇게 다르, 다른다 그래야 되나? 뭐 그런, 그런 현상이 이제 쓰다 보면 그런 게 많으니까 이렇게 해서 완성을 했습니다. 대신 딱 수평이 정확하게 맞는 곳에서 이렇게 하시고, 다음에 이제 공기 방울을 없애는 토치 작업이 있거든요. 그거 간단하게 보여드리고 끝내겠습니다. 자, 이제 다 발랐죠. 골고루 골고루 발랐으면 토치, 토치라고 합니다. 이거를 뭐 캠핑 하시는 분들도 아시고, 자, 이렇게 하셔갖고 여기다 살짝 살짝 이렇게 해주세요. 그러면 기포가 다 올라와서 터지는 게 보여요. 이렇게 한번 살짝 해주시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여기 팁입니다. 기포 빼는 방법입니다. 이게 토치로 이렇게 살짝, 너무 세게 하지 마세요. 이렇게 하면 정말 깨끗한 게 딱 보일 거예요. 눈으로, 육안으로. 이렇게 해갖고 하루나 이틀 정도 말리시면 돼요. 이틀, 이틀 정도 말리시면 됩니다. 야, 되게 고급스러워졌어요. 이제 완전히 유리 까는 것보다 훨씬 고급스러워지고 투명도도 완전히 좋고요. 자, 너무 고급스러워졌어요. 레진으로 하니까. 이렇게 해갖고 여기 골조가 원래 상이 저기 뭐야 팔각 대상이 만 사천 원이에요. 이벤트. 그리고 꽃상이 이벤트 만 구천 원. 그리고 요거 매화, 매화 이거 문양 복사지 있고요. 요거는 해바라기는 옛날에 그 나비장 중짜에 들어갔던 거예요. 그거는 이제 무료로 제가 복사해 갖고 저 보내드리고요. 레진, 크리스탈 레진 경화제 일 리터 이만 오천 원. 이렇게 해갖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레진을 이용한 협탁, 협탁이 아니라 그게 뭐지? 테이블, 테이블을 완성했습니다. 자, 앞면 이건 이제 입체 탈색을 해갖고 이렇게 표현한 거고요. 그리고 상판은 이제 아파 꽃을 말려서 표현을 하고, 테두리는 한지공예로 문양을 봐서, 형광등 불빛 때문에 조금 이렇게 보시기가 어려운데 보시면은 문양 판 게 다 보입니다. 그리고 옆판, 다른 쪽 앞판은 서랍을 넣었어요. 서랍을 이렇게 이렇게 놨습니다. 이제 상에, 상을 만드실 때 유리를 얹어 쓰셨잖아요. 이제 유리를 얹어 쓸, 쓸 필요가 없고, 이제 이렇게 레진 작업을 해서 제가 이제 팔각상, 꽃상, 이렇게 뭐 다섯 상, 고정 그렇게 해갖고 제가 만들어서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